하나님 말씀 시편 48편 1절에서 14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8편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이 시편 역시 고라자손의 시로서 이 학자들에 의하면 이 시의 배경은 앞에 46편처럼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의 산헤립이 침략했을 때를 배경으로 하거나 또는 역대하 20장에 나오는 여호사밧 왕 때 모압과 암몬과 마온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침략했을 때를 배경으로 삼고 있다라고 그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성읍인 이 예루살렘이 위기를 맞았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시이면서 또 시온시라고 분류가 되는 시입니다. 그래서 이 시는 1절에서 3절까지에서 온 세계 통치자이신 여호와가 임재하신 곳, 그렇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의 절대 안전이 보장된 곳인 시온의 아름다움과 안전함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8절까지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로 열방을 두려움에 떨게 하신 여호와의 위엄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고, 마지막 9절에서 14절까지에서는 여호와의 인자와 공의 그리고 보호의 완전함, 철저함에 대한 <clears throat> 시온의 기쁨을 찬양하고 있는 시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시온 또는 예루살렘이라고 할 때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가리키지만 신약의 교회를 상징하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장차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인이 시온의 아름다움과 견고함과 그 안전함에 대해서 찬양하면서 그 이유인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은 결국은 교회의 아름다움과 견고함과 이 거룩함에 대한 찬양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온, 즉 예루살렘이 안전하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아름답고 견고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그냥 시온성만 안전한 것이 아니라 거기 살고 있는 성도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안전하고 아름다운 것처럼 마찬가지로 교회의 아름다움은 성도의 아름다움이고 교회의 안전함은 성도의 안전함이라고도 그렇게 우리가 환원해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읽다 보면 우리가 이 시가 우리와 상관이 없는 3000년 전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관해서만 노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시인은 예루살렘이 처한 위기에서 여호와께서 건지신 것을 인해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호하심을 통해서 적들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여호와의 보호와 위대하신 여호와의 보호하심과 권능으로 돌보심을 받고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제 그 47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만민의 왕이시기 때문에 만민이 힘껏 찬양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제가 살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우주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주 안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힘껏 자원해서 기쁨으로 찬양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은 만국 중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사이에서 모든 곳에서 택한 거룩한 장소인 예루살렘에서 특별히 더 찬양을 받으셔야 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서 43장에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거룩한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런 목적이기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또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만민 중에서 특별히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택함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마땅히 높이고 찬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예루살렘이 위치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은 해발 750m 이상이 되는 그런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성읍입니다. 따라서 터가 높다라고 할 때는 그런 1차적으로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또 시온산이 예루살렘의 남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시인은 이 북방에 있는 시온산 이렇게 말하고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볼 때는 다윗 왕국이 성전 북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시인이 예루살렘이 높은 곳에 위치하고 아름답다라고 노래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예루살렘이 위치한 그런 지리적인 위치 때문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시온이 아름다운 것은 단지 그냥 그런 자연적인 아름다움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 큰 왕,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에 시온이 아름답고 온 세계가 즐거워하고 즐거워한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인의 이런 영적인 관점을 따라서 교회의 아름다움이 무엇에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교회의 아름다움은 건물의 웅장함이나 교인이 많음이나 목회자나 성도들의 유명성에 달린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에 의한 것이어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대형 교회나 우리 교회같이 작은 규모의 교회들 간에 평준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우스갯소리들을 합니다. 온라인 예배로 대형 교회나 작은 교회나 참석하는 교인의 숫자가 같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농담을 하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특별히 예배를 드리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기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본질적인 질문을 요구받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교회다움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또 성도의 성도다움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과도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무엇이 좋은 교회이고 참된 교회의 표지가 될 수 있을까요? 종교개혁의 선조들은 참된 교회는 말씀이 참되게 선포되고 말씀에 의해서 성례가 집행이 되고 말씀에 의해서 권징이 정당하게 실시되는 그런 교회가 참된 교회라고 참된 교회의 표지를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 가지는 한 가지로 통일이 되는 건데, 결국은 말씀의 권위에 의해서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에 의해서 성례가 집행되고 말씀에 근거한 권징이 실시되는 교회가 참된 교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오늘날 스스로를 교회 이름 자체가 참된 교회라고 하는 그런 교회들도 있지만 이런 기준들에 비추어서 참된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염려를 하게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분명 회심하지 못한 자들이 회심에 이를 수 있도록 하고 회심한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참된 말씀을 근실이 선포하고 성례를 실시하고 성례와 권징을 실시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런 참된 표지를 가지고 있고 또 교회의 그런 건물이 아름답고 많은 성도들이 있고 그런 화려한 예배를 드리고 유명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 하더라도 그곳에 여호와의 임재가 없다면 그거는 참된 교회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시온이 아름다운 것은 그곳에 큰 왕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통치하시기 때문이라고 시인이 말하는 것처럼 교회가 아름답고 견고하고 교회가 자랑해야 할 것이 있다라면 교회의 규모나 성도의 규모, 재정의 풍부한 유명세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는가, 이것이 교회의 아름다움과 자랑거리로 삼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여기서 궁중으로 번역한 단어가 원어로 아르몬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문맥에 따라서는 궁전, 성, 궁 이렇게 번역되기도 하지만 이 단어의 원뜻이 높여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뜻에 따라서 문맥에 따라서 성, 망대, 성체, 호위소 이렇게 다양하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요새로 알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려할 때 궁중이라고 하는 뜻보다는 성채나 요새 등으로 번역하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 구절을 새롭게 번역하자면 예루살렘의 성채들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요새로, 피난처로 알리셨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인이 결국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루살렘이 지리적인 유리함 때문에 난공불락의 성읍이 된 것이 아니라 2절에서처럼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셔서 통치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시온이 난공불락이 되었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의 아름다움과 참됨의 궁극적인 기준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인 것처럼 교회의 안전함 역시 하나님의 임재하심 때문임을 교훈받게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규모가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자칫 교회의 안전함이 재정의 풍부함에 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일각에서 어떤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고 하는 이런 것 때문에 교회가 교인들이 더 똘똘 뭉치고 교회들 간의 그런 연합을 꾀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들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다 무용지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 아니지만 교회가, 세상이 교회를 두려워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있다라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실 때 세상이 두려워 떠는 거예요. 교인의 숫자의 많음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4절에서 8절까지 해서 시인이 노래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은 결코 큰 성읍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 성읍에 있는 이 이스라엘 군대보다, 백성들보다 훨씬 많은 수의 원수들이 몰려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어떤 결과가 초래되었는가를, 그리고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4절에서 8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대적들이 예루살렘이 자리한 그런 천혜의 그런 지리적인 유리함쯤이야 자신들의 군사력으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시온을 정복하기 위해서 왕들이 연합해서 침략을 했습니다.
산헤립이 침략했을 때 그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얼마나 기고만장을 했습니까? 예루살렘에 오기까지 그 수많은 나라들을 다 물리치면서 그렇게 왔단 말이죠. 그 자신들의 그 대군하고 6분의 1밖에 되지 않는 그 예루살렘의 성에 갇혀있는 백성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결국 너희들의 똥과 오줌을 먹게 될 거다. 너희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한다고 하는데 그건 다 허사다. 다른 나라들을 봐라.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 앗수르의 신들을 이겼느냐라고 말하면서 기고만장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들이 고려했던 것은 보이는 것만 고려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군사력과 예루살렘의 그 숫자들, 성의 모습들. 그런데 그들이 고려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 보이지 않지만 거기에 임재하시고 그들을 통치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고만장해서 그렇게 쫓아왔다가 결국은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임재하심을 인해서 혼비백산해서 도망쳐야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위대하신 권능 앞에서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같은 두려움에 그들이 사로잡혔다라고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의 안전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 우리 시대같이 그래서 우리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다시스의 배는 먼 곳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강한 이방 국가의 군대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지중해를 왕래하는 큰 배들이 큰 풍랑에 의해서 파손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으로 열방의 그 연합군들이 견디지 못하고 완전히 파멸되었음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시온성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리고 그들을 공격하는 원수들을 물리치시는 그런 일들을 하신 결과 어떻게 되었는가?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라고 하는 찬양을 할 수 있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예루살렘을 전쟁에 능한 만군의 여호와의 성, 하나님의 성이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임재하셔서 통치하고 보호하심으로 예루살렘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확신 가운데 찬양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교회의 견고함의 궁극적인 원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시인은 적군의 침략을 맞이한 상황에서 여호와의 성에 있는 성전에서 과거의 이스라엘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언약적인 사랑인 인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건지신 것을 묵상하였다고 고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접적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이것은 앞에 4절에서 8절에서 노래한 것처럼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대적들을 격파하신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로 인해서 어느 곳에서든지 단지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안에서만 여호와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듣는 모든 곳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권능을 행하사 대적들을 격파하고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 구원의 역사가 철저한 공의 가운데 이루어졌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시온산은 유다의 딸과 같은 의미로 하나님의 공의를 사모한 가운데 의롭게 산 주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원수의 그런 침략이라고 하는 위기를 맞았을 때 그들의 소원대로 하나님께 구원에 호소했을 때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말은 전쟁의 포연이 그친 후에, 즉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건진 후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어떻게 구원하고 예루살렘을 보호하셨는가를 예루살렘 곳곳을 살피면서 확인해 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결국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얼마나 철저하고 완벽한가를 깨달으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큰 성읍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성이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6배, 7배나 많은 그런 원수들이 몰려왔음에도 불구하고 견고하게 보호를 받았어요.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시드기야 왕 때 그 똑같은 예루살렘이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는 완전히 성이 회파되고 왕도 사로잡히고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차이가 무엇이냐? 예루살렘 성의 규모나 지리적인 위치 이런 것들이 바뀐 게 아니란 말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가, 그리고 임재하신 하나님이 그들을 통치하시고 보호하시는가, 그것이 그 성읍의 안전과 견고함의 궁극적인 원인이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안전함과 아름다움과 견고함의 원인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는가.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보호하셨는가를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살펴본 바를 후대에 전하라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의 인자하심으로 철저하게 그의 위대하신 권능으로 보호하시고 원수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확인한 역사적인 증거를 통해 확인하고 그것을 후손들에게 전해서 어떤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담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전달하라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 후에 후대에 전할 교훈에 대해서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였습니다. 이는 영원히 변함없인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께 대한 시인의 확신에 찬 찬양입니다. 동시에 그런 하나님을 시인 자신은 물론 온 이스라엘이 영원토록 섬기고 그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다짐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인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온은 시온의 아름다움과 견고함과 안전함이 여호와의 임재가 있어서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언약적인 사랑으로 시온을 보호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것에 의해서 시온의 아름다움과 견고함이 결정되는 것처럼 교회의 아름다움과 거룩함과 견고함 역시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의 아름다움과 성도의 견고함과 안전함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거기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 한 번밖에 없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내 삶이 과연 성공한 삶인가 실패했는가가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어떤 것들을 소유하고 많은 것들을 이루었는가에 달려있지 않고, 야곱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내 모든 환난 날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면서 그 모든 환난 가운데서 자신을 건지신 그 하나님을 그가 마지막에 경배하고 찬양하며 그의 마지막 호흡을 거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내 인생이 많은 환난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이 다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고 아름답고 내 삶이 이렇게 견고하고 안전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아름다움은, 교회의 견고함과 안전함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그분의 통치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개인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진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눈에 보이고 감각되어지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어냈는가에 의해서 교회의 아름다움과 견고함을, 안전함을, 또 교회에 지체된 우리의 인생의 아름다움과 견고함과 안전함을 그런 것들로 판단하려 하는 그런 습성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그러나 오늘 시인이 시온의 아름다움과 견고함과 안전함이 그곳에 임재하시는 여호와의 임재와 통치, 보호하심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서 원수들로부터 철저하게 완전하게 지키고 보호하시는 그런 것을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아름다움과 견고함과 안전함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달려 있음을 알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인생이 비록 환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그 삶이 의미가 있고 후회감이 없고 사랑할 만한 그런 삶이었음을, 안전한 삶이었음을 고백하고 후대에 하나님이 교회를, 성도들을 철저히 영원히 지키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을 철저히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그렇게 교훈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